둘.
하나, 둘, 셋. 왜요?
아,
<laughs> 미치겠네. 하나, 둘, 셋.
머리가 아주 센 노래졌네. <laughs> 지드래곤이야? 보니까 집에서 <laughs> 하우스볼로 엄청 연습하던데 어떻게 된 거야?
음, 집에 레인 깔아놨어.
<laughs> 봤는데 잘 만들었던데?
<laughs> 거터도 있어.
그 볼은 어떻게 어디서 난 거야?
볼은 여기 이제 미화볼링장에서 도와주셔서 연습하는 동안만 잠깐 빌렸지.
음, 집에 하우스볼 있는 사람 처음 봤어. <laughs> 이거 어떻게 보면 진짜 연습하기 정말 좋은 기회인 거지.
어, 그래서 연습량이 많아졌지, 확실히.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.
음, 그치. 볼링장 와서 하려면 또 사람들 없을 때 와갖고 혼자 연습해야 되고 그러니까 집에서 연습하는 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.
응.
이제 오늘 드디어 드디어 <laughs> 백스윙 수업을 해보자.
오케이.
음. 오늘 백스윙의 중점은 릴리즈를 이제 하지 않을 거야. 더 이상. 더 이상은 아니고 이제 당분간 이 백스윙을 올려서 릴리즈까지 하려면은 정말 오랜 시간이 필요해. 음. 훈련이 필요해서 그거를 이제 단번에 할 수는 없고, 일단 백스윙의 그 원리를 알아야 되니까 스트레이트로 굴리면서 이 진자 운동을 느끼면서 백스윙을 할 거야. 그래서 일단 설명을 좀 할게.
뭐 보신 거예요?
<laughs> 대본이요.
<laughs>
<laughs> 이건 왜 찍는 거야? <laughs> 볼러들의 워너비라고 할 수 있지. 높은 백스윙. 그치? 근데 요거를 정확하게 알고 해야 돼. 백스윙이 높게 하면 좋은 점이 뭔지 알아?
높으면 이만큼 올라간 만큼 이렇게 하니까 빠른가?
어. <laughs> 맞아. 구속, 구속이야. 이 진자 운동을 하지 못하고 힘으로만 올려서 힘으로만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은 그 원하는 구속을 얻지도 못하고 다치고 결국에 이득을 볼 수가 없는 거지.
응. 응.
많이 봤을 거야, 동호인들 중에.
응.
어, 왜 백스윙이 저렇게 높은데 볼 스피드는 왜 이렇게 낮지? 무조건 높다고 좋은 게 아니야.
응.
결국에는 자기가 이, 이, 이 무게를 느끼고 가져올 수 있어야 될 만큼만 하는 게 좋은 거야.
응.
국가대표 선수 중에 지금 인천교통공사에 있는 그 주장 김경민 선수라고 있어. 정말 높은 알피엠을 갖고 있어. 하지만 백스윙이 높지 않기로 유명해.
음.
백스윙이 요만큼밖에 안 가거든.
음.
근데 볼 스피드랑 rpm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완벽한 선수야.
음. 그 인천 그분은 <laughs> 백스윙이 낮은데 어떻게 높아?
아, 인천 그분? <laughs> 음. 그 피지컬이 워낙 좋고 본인의 그 이 리듬을 어, 완벽해.
이게 리듬이 완벽한 거네. 음.
나중에 검색해서 봐.
네.
어.
<laughs>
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점이었을 때 모양들 있잖아.
음.
정말 여러 가지 모양이 있거든.
응, 응.
이렇게 오픈해서 이런 모양이 있어, 똑바로 하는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, 이렇게 하는 모양이 있을 수도 있고, cupping을 안 하고 쭉 핀 상태로 cupping을 한 상태로 백스윙을 할 수도 있는 거고.
음, 음. 음.
정답이 존재하지 않아.
음.
너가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 싶으면 하고, 이렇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는 건데, 결국에는 이 릴리즈 할 때 유리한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갖고 오는 게 답인 거야.
음, 음. 음, 음. 음.
내가 이제 시범을 백스윙을 낮게 했을 때의 구속과 높게 했을 때의 구속을 확실하게 내가 보여줄게.
음.
자, 이제 수업을 할 거야. 하기 전에 공을 잡고 싶지만 아직 공을 잡을 수는 없어. 그래서 내가 왜 이걸 갖고 왔냐면, 받친 상태에서 올렸을 때도 안 떨어져야 돼. 이렇게
음. 어.
올렸을 때도 안 떨어져야 돼.
어. 그 약간 그거다.
어.
물, 물컵 이거 이거 되는.
그치? 그래. 우리 소맥 말 때 이렇게 돌리잖아.
아, 뭐.
어. <laughs> 안 떨어지잖아. 그런 원리야.
어.
어. 높게 올려도 안 떨어지게.
어.
이, 이런 느낌을 가져오는 건데, 잡지 말고, 어, 잡지 말고 이 상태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만 해봐.
응. 어. <laughs> 해봐.
어.
오, 쉽지 뭐.
응. 잘하는데? 아, 이걸 왜 던져?
어머!
<laughs> 이걸 왜 던져? 심지어 반이 나갔네. 내가 이걸 왜 하라고 했냐면은
응.
팔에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갔지.
응.
그 느낌으로 하라고 이걸 설명해 줄 거야.
응.
공을 들었을 때도 손가락에 힘은 들어가지만
응.
이 공의 무게를 느끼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를 해볼게.
오케이.
오케이. 공 갖고 와.
지금?
공 갖고 와.
자, 오늘은 스트레이트로 굴릴 거기 때문에 스트레이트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?
응.
그립?
펴서.
그렇지. 그렇게 잡고 할 거야. 내가 한 가지 설명을 더 해줄게. 이 백스윙이 여기까지 올린 상태는 이 상태가 되지만 여기 이상 올라갈 때는 이렇게 돼야 돼.
응. 응. 아, 아,
자, 그거 생각하면서 왔다 갔다 해볼게.
아. 어.
팔에 힘 다 빼고 아까 그 로진 잡았을 때 그 느낌으로. 그렇지. 자, 됐어. 이제 이 진자 운동을 확실하게 느끼기 위해서 무릎도 같이 써볼게.
응. 응. 응.
무릎 반동을 이용해서. 그렇지. 어, 탱탱볼 튕기듯이. 아, 이거 너 댄스잖아, 그거는. <laughs> 이거는 댄스잖아. 그립 잡고 푸시하면서 내려서 두, 두, 셋 해서 여기서 이제 조금씩 올리는 거야.
어.
이런 식으로. 오케이? 푸시를 앞으로 쭉 뻗어서 그냥 놔.
응.
공, 손 악력만 있는 거야.
응.
자, 시작. 아, 조금씩 올려볼게.
어, 빠질 것 같아.
어, 그래서 아, 미끄러?
미끄러워, 미끄러워. 응.
하우스볼이라 어쩔 수 없어.
응.
이제 my ball로 하면은 종약지가 딱 맞고 엄지가 맞기 때문에
응. 응. 느낌은 알았어.
어, 어떤 느낌인지 알았지?
응.
그러면은 one, two, three에 굴리는데 one에 이만큼, two에 더 올리고 three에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.
응. 어.
너무 오버만 안 하면 돼.
어, 어.
그러니까 내 기량을 넘어서면 안 돼. 오버하면 안 돼.
어.
알지?
어.
어. 자, 시작. 하나, 더 올려. 둘. 그렇지.
오, 엄청 빨라.
빠르지? 빠르지? 너가 여태껏 했던 스윙 중에 제일 빨랐어.
어, 어.
그치? 처음 느껴보는 느낌이지? 어.
어.
대신에 이제 릴리즈 때는 다시 구속이 줄게 돼. 이 공정이 생기잖아. 항상 연습했던 게 하나의 리듬이었잖아. 그래서 하나의 리듬으로 끌어와야 완성이야. 어, 오케이.
오케이.
하나, 좀 더 높이. 둘, 어깨 열고, 셋. 그렇지. 좋아.
이제 나 잡아주지 마. 나 혼자 해볼래.
알았어. 둘.
어? <laughs> 너무 세게 던져.
오늘은 그동안 한 거 보상이니까
나 하고 싶은 다 해?
어,
하나, 둘.
어깨 열고 쭉. 둘, 그렇지.
와, 나, 나 너무 잘한다.
어, <laughs> 너무 잘하는데?
<laughs>
어, 이거는 가르쳐줄 게 없네. 몇 번만 더 하고 끝내자.
오케이, 좋아, 좋아.
어.
조심해, 졸리가.
오! 완벽해.
완벽해?
어. 약간, 약간 다리아 느낌 살짝 났어.
<laughs> 어, 나 완전 재밌어. 빨리, 빨리, 또, 또, 또.
드디어, 드디어 웃음을 찾았구만. <laughs> 약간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느낌이지?
응, 재밌어, 재밌어.
어, 손목이 안 아프니까.
응.
와우. 어, 퍼펙트.
오! <laughs>
어, 퍼펙트. 어.
와우!
끝낼까?
어머. <laughs>
<laughs> 고생했으니까 포상의 의미로 맥주 한 잔을 먹읍시다.
거짓말.
왜?
소주잖아.
나 맥주 먹을 거야.
오늘 나 어땠어?
오늘? 다리아 같았어. 미화 볼링장에 다리아가 온 줄 알았어. 최고의 그 속도를 보게 돼서 나는 너무 다시 한번 가능성을 또 느꼈어. 이거를 만약에 릴리즈까지 해서 한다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.
그래.
자, 고생했으니까 짠 한번 할까?
<laughs> 오케이. 짠하고 끝.
짠 하면서 바로 클로징.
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원샷? <laughs>
<laughs>
안 먹어 왜?
내 거 아니야. 난 소주.